안녕하세요. 오늘은 시원한 배추김치를 맛깔나게 만들어 볼게요. 배추는 절임 배추를 사용했어요. 먼저 무 사백 그램을 채 썰어 주세요. 쪽파 구십 그램, 청갓 백이십 그램을 숭덩숭덩 자르세요. 큰 그릇에 고춧가루 열일곱 스푼, 다진 마늘 두 스푼, 다진 생강 한 스푼, 매실액 한 스푼, 굵은 소금 두 스푼, 믹서기에 미리 갈아 놓은 무즙 오백 그램, 물 일 점 이 리터, 무채 썬 것, 쪽파, 청갓 다 넣고 양념을 만들어 줍니다. 양념이 다 만들어지면 절인 배추를 넣어 양념을 넣어주면 시원하고 맛있는 김치가 완성됩니다. 통에 담아두고 실온에서 이, 삼 일 숙성 후 냉장 보관하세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